네, 반갑습니다. 골드문TV 코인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업비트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가지고 이거 지금 뭐 투자 주의가 떴는데 이게 상폐 위기인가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업비트 오늘 또 피자데이입니다. 피자데이가 뭐냐 궁금하시는데 피자데이라고 비트코인을 처음으로 뭐 이렇게 비트코인을 사용해서 처음으로 피자를 주문한 날을 기념하는 이제 날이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40달러에 해당하는 만 비트코인으로 피자를 샀다고 합니다. 이때 거의 뭐 10,000개로 40달러 가치가 지금 10,000개가 되는데 지금 1 비트코인이 오늘 많이 떨어졌다 해도 29,000달러 정도 되고 있죠. 29K 정도. 지금 가치만 따져봤을 때도 지금 현재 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앞으로 계속 쭉쭉쭉 우상향하고 있고 이 시장파이 지금 뭐 가격이 많이 눌리고 시장에서 자금 이탈 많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아마 아시다시피 지금 시가총액적인 부분도 지금 좀 많이 줄어들었어요. 1년치를 기준으로 봤을 때 약 3,700조까지 올라갔던 시장입니다. 정말 이제 컸던 시장인데 지금 규모가 좀 많이 작아진 부분이 있는데 비단 이게 지금 우리나라 시장뿐만 아니라 어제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도 지금 좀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봤을 때 지금이 저점이고 앞으로 이 시장 파이 생각해 봤을 때 비트코인 가격은 지금도 매우 저렴하다. 우리가 5년, 10년 뒤에 비트코인 그때 6천만 원일 때 왜 안 샀지? 비트코인 3천만 원일 때 그때 풀매수를 전 재산 집을 팔았어야 되는데 라는 소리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자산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권도형 씨 최근에 이슈가 있었죠. 이 이슈에 있어서 수사하고 있고요. 네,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미 행정부에서도 가상화폐 규제를 지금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지금 가상화폐 시장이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보신다면 우리 주식시장 초창기 모델과 거의 비슷합니다. 우리 주식도 처음에 정말 이제 막 공매도 치는데 다른 데서는 막 정말 막 증권 찍어내 버리고 있고 유통물량 다 풀고 한쪽은 공매도 치고 한쪽은 뭐 사기 치고 뭐 그런데도 막 말려주는 사람도 없고 서킷 브레이크 뭐 이런 게 주식 존재하지 않던 시장인데 주식시장 정말 이제 규제 그 자체잖아요. 예, 정말 까다롭습니다. 예. 금감원, SEC 이런 데서 정말 까다롭게 규제하고 있으니까 제가 어떻게 보면은 투자 시장으로 가고 있는 그런 정말 초읽기 단계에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업비트 공지 보면은 업비트 뭐 2022 피자데이 비트코인 피자데이 이벤트를 실시한다고 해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 비트코인 가격에 따라서 뭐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0.001 비트인가 이렇게 보내면은 뭐 선착순 2022명에게 4만원 상당 피자 쿠폰을 증정해 준다고 해요. 40달러니까 4만원으로. 오늘 이제 2시부터 시작되니까 선착순으로 한번 쭉 참여해 보시고 축하 당첨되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일단 그렇게 되고 있고 어제 이제 이어서 말씀드렸던 비트코인 가격적인 부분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제가 어제 비트코인 일단 dominance부터 보시면은 dominance 굉장히 높습니다. dominance 굉장히 높고 지금 BTC 차트가 어제 나스닥이랑 똑같이 커플링돼서 움직여주고 있어요. 지금 위에 보시면 이 노란색 선 요게 이제 나스닥인데 똑같이 움직여주고 있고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추세라인 구간에서 이탈이 나왔습니다.
추세 라인 구간에 이탈이 나왔고 지금 쭉 내려가고 제가 말씀드린 하방 추세 라인 내려가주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린 가격 전략대로 좀 체크해 보셔가지고 가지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제가 여기까지 좀 떨어질 수 있다라고 하셨으니까 안전벨트 꽉 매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 피자 가격 지금 3년 5년 뒤에는 어마무지한 가격이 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많은 분들이 좀 걱정하세요. 업비트에서 스테이블 코인 최근에 테라 루나 이슈로 관련해가지고 디지털 자산 투자 주의가 떴습니다. 그 중에서 좀 제가 한 세 가지 정도만 가져왔어요. 우선적으로 니어 프로토콜 굉장히 좋은 모습을 최근에 보여줬었던 종목인데 첫 번째로 떠버려가지고 아마 많은 분들이 걱정하실 거예요. 상폐되는 거 아니냐. 그리고 밑에 뭐 스팀도 있고 스팀 달러, 웨이브, 그리고 테더 최근에 또 굉장히 공격을 많이 받고 있죠. 테더 관련 이슈는 제가 내일 정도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웨이브가 굉장히 많이 올랐던 거, 마케팅도 있지만 지금 웨이브 USDN이라고 이제 여기랑 같이 pegging 되어 있습니다. 이 pegging이 최근에 보시면은 웨이브 같은 경우가 조금 깨지는 이런 모습이 나와줬어요. 아마 보시면 지금 제가 보여드릴 텐데 웨이브 같은 경우 웨이브 관련 스테이블 코인 USDN이죠. 1달러 pegging이 깨져가지고 0.92달러 수준으로 뭐 되고 있다라고 얘기가 한번 나와줬습니다. 나와주었고 이제 니어 프로토콜이랑 나머지 코인 관련해서는 보시면 니어부터 니어가 USN stable coin을 출시했다라고 하면서 이제 뭐 센트럴뱅크 다오가 이끄는 이제 니어 프로토콜 mainnet이 뭐 출시됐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DeFi 계열사 이걸 통해서 뭐 하고 있는데 최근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pegging이 한번 살짝 깨졌습니다. 그러면서 니어로 몰리는 암호화폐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아서 최근에 니어 프로토콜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지금 차트상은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예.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제가 오늘 세 번째로 정한 이제 트론 관련해서는 제가 기존의 영상에서 한번 다뤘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트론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거의 테라 루나랑 비슷한 DeFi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이 20%의 이자율을 도대체 어디서 해서 줄 것인지 요거에 관해서 일단 조금 해명이 필요하고요. 하지만 제가 이제 뭐 상폐가 될 것 같냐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데 이게 지금 연동되어 있다고 해서 상폐가 되진 않습니다. 물론 이제 트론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가치가 정말 루나 테라처럼 가치가 0에 수렴할 수도 있는 그런 리스크 자체는 가지고 있습니다. 담보물이 설정되어 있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가치가 0에 수렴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만 우선 다른 코인 같은 경우는 pegging만 잘 된다면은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 니어랑 오늘 제가 준비한 웨이브 그리고 트론 관련해 가지고 차트적인 분석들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니어 정말 좋은 종목입니다. 저희 이제 정방에서도 한번 신나게 털어먹은 한 두 번 정도 털어먹은 종목이기도 하죠. 두 번 정도 털어먹고 한 번 더 털어먹으려고 이제 조금 째려보고 있었습니다. 한 이 정도 구간에서 째려보고 있었는데 비트코인 가격이 좀 좋지 않은 그런 부분, 그리고 좀 추세를 계속 뚫고 내려오는 부분, 강하게 음봉에서 거래량 뽑아주면서 내려오는 부분, 이 부분 등을 봤을 때 지금 좀 적절하지 못하다라고 좀 생각이 들었고, 현재 차트는 지금 조금 바닥 구간을 좀 잡아주고 있습니다. 기존에 이 라인에서 지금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데 이 라인이 어디냐라고 한다면 과거에 잠깐 머물렀던 라인이에요. 과거에 잠깐 머물렀던 요 라인, 그리고 지금 이 구간입니다. 예, 과거에 여기서 머물렀던 요 구간, 이 구간 때 매물대는 여기서 한번 싹 이제 정리를 해주고 그 이후에 거의 뭐 크게 큰 상승 이후에 정말 좀 크게 큰 폭으로 또 빠졌죠. 큰 폭으로 빠졌고 지금 여기 살짝 멈춰 있고 밑꼬리를 달고 올라오고 있긴 한데 이 모습 자체는 지금 좀 안정적이지 못합니다. 여기 구간에서 이 구간 여기 지금 박스권이잖아요. 이 구간 천장 라인 한 7.4달러 이상으로 조금 이렇게 뚫고 올라와 주는 추세 라인에 전환하는 부분이 조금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보시면은 RSI가 일봉상 이제 저점이 떨어지는데 일봉상 이제 저점이 올라가주는 이런 divergence가 살짝 나오긴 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한 쌍바닥, 3바닥 정도 4시간 봉상 3바닥 잡아주면서 RSI가 지금 올라가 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니어 프로토콜은 한 번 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 그런 자리로 보이지만 항상 지금 방심하면 안 되고 우선적으로 dominance 체크해야 되고 비트가 꼬라 박으면은 지금 상승 divergence 잘 걸려 있지만 이런 부분 깨지고 내려갈 수 있으니까 손절가 라인은 한 5.7달러 정도로 잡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방으로는 지금 divergence 잘 떠져 있기 때문에 한 7.4달러까지는 무난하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그림 그려주고 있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매매 전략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춤에 들어가라는 거 아니고 제가 봤을 때 춤에 들어갈 수 있는 위치는 이 구간 뚫고 올라가는 구간 7.4달러 하나로 한 8,400원 정도 되겠네요. 그 이상으로 올라갈 때 그때 한번 잡아보시거나 아니면 물타기 전략 사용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 웨이브예요. 네, 웨이브 같은 경우는 사실 이거는 정말 이제 잘못됐죠, 차트가. 이거는 지금 뭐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되는 차트고요. 차트입니다. 일단은 기존에 뭐 상승을 여기서 바닥 잡고 시작해 주었는데 기존 상승분을 다 빼놓고 어떻게 보면 지금 모양 자체도 조금 불쾌한 이런 모양을 좀 나와주고 있죠. 이런 모양 좀 나와주고 있고 지금 뭐 지지라인 같은 거 없이 그냥 쭉 빠져버리고요. RSI 과매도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뭐 지금 상승 divergence가 보인다 어쩐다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지금 상승의 기미가 좀 보이지 않는 역배열로, 전형적으로 역배열로 5일선, 60일, 20일, 200일 선까지 역배열로 하락하는 이런 모습 그려주고 있어요. 지금 일단은 바닥 라인까지 이 매물대까지 내려왔습니다. 이 매물대까지 내려왔는데 사실 거의 매수세가 거의 없죠. 가끔 이제 세력들이 마지막으로 한 번씩 장난질 칩니다. 피레침 꽂아주긴 하는데 매물대 자체가 거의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4.7달러까지 하방으로 열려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미 구간은 사실 잘 보이지 않습니다. 거래량 부분도 지금 거의 무난하고요. 지금 거래량 부분도 음봉에서 정말 크게 나와주고 있고, 추세 라인 자체도 지금 보시다시피 쭉 내려가는 parallel 채널 그 자체입니다. 예, 쭉 내려가고 있고, 이 채널 이제 상단 라인에서 지금 하단 라인까지 쭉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추세 굉장히 안 좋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제가 준비한 이제 트론 같은 경우는 이제 엊그제 영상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걸 제외하고 지금 업비트의 지금 나머지 종목들 뭐 다이라든지 뭐 메이커, 스팀, 스팀이랑 스팀 달러도 업비트에 돼 있죠. 그럼 그 다음에 이제 테더는 내일 제가 한번 다뤄볼 거고요. 트루 USD랑 팍스 달러, 하이브 관련해서 궁금하시다라고 하신다면 밑에 카톡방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제가 카톡방에서 자세히 한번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종목들 그리고 저희 추천 종목 시황 제가 코인 공식 도우미에 다 올려드리니까 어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어플 참고해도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밑에 카톡방 들어오셔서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감사합니다.